소매 쪽에 허리, 소매 쪽에 허리에서 시접을 뒤쪽 방향으로 표시해 놓고 이 부분은 쌈솔을 해줄 겁니다. 쌈솔을. 통솔로 하면 주름 부분이 안 이쁘게 되기 때문에 쌈솔로 해줄 건데, 요 주름을 분량을 중심, 치마의 중심, 중심 같이 놓고요. 이만큼 주름분이 있죠. 그래서 본인이 얘를 어 이런 식으로 그냥 주름을 넣고 싶으신 분 주름을 넣고, 어, 표시상에는 게더 주름이었습니다. 게더 주름이었으니까 뒤쪽에 있는 실 두 개를 주름을 잡기 위해서 두 줄 큰 땀으로 해놨죠. 그걸 당기십니다. 당기셔서 게더 분량을 고르게 놓으셔서 이 선과 일치되는 분량으로 만드실 겁니다. 자, 이때 어, 소매 쪽은 일 점 오로 하겠습니다. 일 점 오. 오 밀리미터 정도 좀 차이가 나겠죠. 그 우리 극간분 해놓은 거랑 어, 이렇게 놓으셔서 게더 분량을 끝에 시접 일 센티미터 들어가야 되니까 그 부분 빼고 나머지 부분을 고르게 놓으셔서 미리 주름을 맞춰 놓으셔도 되고 미싱에서 이렇게 맞춰 가셔도 됩니다. 쌈솔을 해주기 위해서 소매의 허리선 부분은 일 점 오 센티미터 겟더분을 조절을 하셔서 놓으시고 시접 넘어가는 거 조심하시고, 여기까지 왔으면 뒤에 것도 밑실을 윗실을 당기셔도 상관없습니다. 어쨌든 일정한 방향의 것을 당겨 주시면 됩니다. 자, 두 줄을 당기셔서 고르게 주름 분량을 다 하셨으면 얘를 펼치셔서, 펼치시죠? 펼치셔서 이제 쌈솔분을 해주겠습니다. 너저분한 시접들은 조금씩 떼내시고 바르게 펴주셔서 이렇게 주름을 감싸 안아서 쌈솔을 해주십니다. 이때 주름이 예쁘게 펴질 수 있도록 고르게 해주시고 그 부분을 쌈솔로, 물론 쌈솔 하지 않고 그냥 이으셔서 오버록 치셔도 됩니다. 두꺼운 원단을 하시거나 하실 때는, 그리고 여기 가운데 부분 시접이 있었죠. 시접도 조금 쳐내서 시접의 두께를 조금 줄여 주겠습니다. 잘라주시고 가위집을 조금 내어서 다드 테이프로 늘어나지 말라고 만들어 놨죠. 전체적으로 이렇게 옆선 부분을 쌈솔로 해줬습니다. 그러면 안에 봤을 때 이렇게 시접이 깔끔하죠? 오버록 치지 않아도 뭐 이런 것들은 떼내면 되는 거니까. 그러면 옆솔기는, 소매솔기는 통솔, 허리단은 쌈솔 해서 오버록 없이도 깨끗하게 됩니다. 여기가 한쪽 옆, 한쪽 옆이 됩니다. 쌈솔, 여기는 통솔, 여기는 쌈솔. 그렇게 해서 양쪽을 모두 준비를 해 주십니다.